<laughs> 왜 네가 먹어, 루이야? 너 이거 먹어도 돼? 그리니즈? <gasps> 맛있어? 그리니즈를 고양이가 이렇게 잘 먹다니? <laughs> 맛있죠? 루이야? 그리니즈 강아지 건데 네가 먹어도 되는 거야? 응? 맛있어? 자, 내 침 봐. 이거 이거 이렇게 먹어버렸죠? 먹어봐. 먹을 거면. 짠! 맛있나 보네, 그리니즈가. 어머나, 잘 먹네. 맛있어? 맛있어? 아우, 야무지게 깨물어 먹는 것 봐, 이 녀석. 이건 엠버 건데. 엠버 거예요. 엠버 거예요. 엠버 거예요. 먹었네. 끝만 잘라서. 먹어봐. 아이고. 그리니즈를 좋아해, 고양이들이. 고양이들이 그리니즈를 좋아해요. 맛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천천히 먹어, 이빨. 앙냥냥. 맛있어. 맛있.